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 번, 오늘은 그 재밌다던 어몽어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모바일 버전이고요. 저는 저는 내 닉네임이 뭐지? 저는 들이푸고요. 오늘 멤버 거북이와 삐약입니다. 자, 친, 친구만 주제 거북이. 그럼 제가 방 제가 방 만들게요.
두 번만 지켜주세요. 왜 좀, 니 핵이야?
나는 닉네임 핵이었다고 한다.
들어오세요.
코드, 코드. 코드.
T R T R G E.
자기 방에 순수의 패드 특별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크 양파까지 빅맥송을 부르고.
야, 이거를 내가 이렇게 돌려서, 야, 도영아, 지민아, 내가 이렇게 돌려서 앞면이 나오면은 유튜브 좋아, 좋, 잘 되는 거야.
하지마. 아 진짜. 아 지금. 아 조용히 하세요. 아 조, 조용히 하세요 병아리 씨.
어?
앞면이 나오면 잘 되는 거야?
오케이. 어!
아 저 이거 안 돼요. 저 이거 안 돼요.
뭐가요?
저 이거 코드 안 쳐, 안 돼요.
네가 제대로 안 친 거 아니에요?
아니 쳤어요.
줘봐.
한번 해보세요.
야,
아, 뭐 만졌어. 아, 정말.
이 부분 잘라야겠다.
네? 저요?
네가 짜증나는 부분 잘라야겠다.
하긴.
있잖아.
했네요.
네가 멈췄어요.
거북이의, 거북이 모자에 칼이 꽂은 건 그게 아닙니까?
실잡이야?
아니요?
아니요?
근데 이거
기본 속도예요, 이거.
회의 제한 시간이 왜 영 초에다가.
저기요, 그래, 그거에.
자, 이제 시작한다.
아니요, 아니요, 안 돼요. 한 명인가 일곱, 여덟 명 정도는 모여야죠.
그냥 다섯 명 정도로 만족하고 시작하시죠.
아, 저, 아, 진짜, 아, 진짜, 아, 병아리 씨, 아, 진짜,
자, 다섯 명이서,
저 병장 아닌데.
아,
다섯 명이서 하는 어몽어스는 어떨지.
아, 정말,
나크로원.
나 그러한,
솔직히 말할 걸 보니 둘 중에 하나가 인포로구만.
아니에요.
아님. 난 거북님이 의심돼.
아닙니다. 왜 저죠?
나도 거북님이 의심.
아니, 왜요?
나 거북이가 의심.
아, 왜요? 왜 저요?
나 거북이, 나
이유는 없어.
저는 상냥한
거북이가, 나 거북이가 의심돼.
나도 마찬가지. 야, 나 확실히 보호박 제어실에 보러 와라.
미션 검색.
아, 보호자.
다른, 다른 사람들이 봐주겠죠?
오, 야, 흰색 인포다, 흰색 인포다. 나 킬각 잰다, 나 킬각 잰다.
어, 왜? 어, 킬.
와, 와!
야, 어, 야, 시체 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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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아,
오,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오, 오,
어?
아, 의무실
저기,
흰색 없는데?
미션이나 해.
저기, 오, 흰색 갔나봐.
어.
야, 나 쓰레기 보러 와, 야.
어!
일단, 해주세요.
흰! 흰 경크. 흰 경크. 어. 흰 경크야.
아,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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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흰이 감히 나를.
저기, 어, 신이에요?
어, 흰이야.
어, 흰이야, 이거 무조건 흰이야.
흰 아니, 흰 아니면은 쟤다, 쟤다.
얘 이거, 야! 야, 거북이 피하다녀라, 얘 아니면은.
아, 저 아니에요. 아, 그리고 알려줄 게 있어요.
뭐요?
그 흰 했죠?
예.
제가 인포거든요? <laughs> 그런, 그런데 내가 알려줄 게 있어.
나 따라라, <laughs> 나 따라라.
흰 죽이고 싸움 터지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laughs> 뒤질 듯.
응?
일단 흰, 흰 킥해요.
맞아, 흰 킥해. 야, 흰 킥. 아니, 그게 아니라 거북이를 킥해야지.
거북이는 킥하면 안 돼.
보라색이야. 어떻게 할 거야? 킥 할 거야?
어.
킥 벌써 두 명 돼 있는데.
해.
으아!
요금 금지입니다.
이 새끼. 진짜야?
야, 이거 초록?
뜬 뚜루두
야, 이거 초록 아니야?
야, 진짜 이뻐야지.
뜬 뚜루두 뜬 뚜루두
아, 야, 잠깐만! 저기요!
야, 저기 걸면 우리 끝나는데?
뜬 뜬.
내가 충격적인 소식 하나 알려줄까?
뭐?
사실 나는 네가 인포인지 알았어. 왠지 알아?
뻥치지. 어.
왠지 아냐?
그런데 왜 나한테 했어?
이렇게, 이렇게 내 빨간색 글씨가 뜨는 걸 봤어.
아니, 진짜. 아, 진짜 저기 걸면 끝나잖아.
도망쳐!
칠, 육,
원자로! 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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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피해서 가, 피해서 가. 최대한 피해!
아, 뒤진다! 아, 뒤진다!
아니, 원자로, 아니, 원자로 하라고!
아, 저거 아래야, 위야.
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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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니, 아래요. 야래, 야래!
떼르 떼르 시 떼르 떼르 떼.
아래쪽으로 나올 거라고는 예상 못했나 보지.
이렇게 거북이는 죽었습니다. 유유유.
어, 어.
그 그러면 재밌었다면 안녕히 계세요. 하이.
아, 가자, 매워.
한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